Hi guys, I'm Ken. 안녕하세요, 곤쌤입니다. 액팅글리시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 저희가 꺾어볼 문장은요, I fix the door 입니다. 자, I fix, fix는 고치다죠? The door, 문을 제가 고쳐요 라는 건데, 여러분 문 고쳐본 적 있으십니까? 가끔씩 막 문이 막 이렇게 헐렁헐렁하거나 무슨 뭐 문 손잡이가 빠지거나 막 이렇게 그럴 경우에는 고쳐야겠죠. 그래서 I fix the door 가지고 다섯 가지로 꺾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굉장히 내가 누군가에 부탁을 해야 돼요. 예, 문이 고장이 났는데 도저히 나는 기술이 없는 거죠. 그래서 근데 굉장히 미안해. 그래서 혹시 그 문 좀 고쳐주실 수 있을까요? 라고 굉장히 간곡하게, 굉장히 예의를 갖춰서 이렇게 뭐 해주실 수 있겠습니까? 이때 영어로 어떻게 할까요? 3, 2, 1. 정답은 I was wondering if you could fix the door 입니다. 우리 예전에 한번 그거 있었어요. 뭔가 굉장히 이렇게 간절하게, 굉장히 예의를 갖춰서 부탁할 때 could you possibly 라는 표현 배웠었죠. 그거랑 비슷하다 보시면 돼요. 그래서 I was wondering, 내가 궁금하던 차였어요. If you could, 너가 뭔가 당신이 해줄 수 있는지 궁금하던 차였다. 즉 굉장히 간곡하게 표현하는 거죠. 혹시 해줄 수 있을까요? I was wondering if you could help me. 저를 좀 혹시나 도와주실 수 있을까요? I was wondering if you could 뭐가 있을까요? If you could work with me. 아, 저랑 좀 같이 좀 일해볼 수 있으실까요? 막 이런 식으로. 해서 I was wondering if you could. 여기까지 통으로 외우시면 좋을 것 같아요. I was wondering if you could. I was wondering if you could. 아시겠죠? 두 번째입니다. 아, 다른 거 다 필요 없다. 야, 너는 그냥 문만 딱 고치면 돼. 너가 할 건 딱 문만 고치면 되는 거야. 넌 뭐뭐만 하면 돼. 이거 어떻게 할까요? 넌 문만 고치면 돼. 딴 거 하지 마. 3, 2, 1. 아, 정답은 All you have to do is fix the door 입니다. 자, all you have to do. 자, 요게 포인트예요. All you have to, 모든 you have to do. 너가 해야 할 모든 것은 blah blah blah. 그러니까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야, 너는 이것만 하면 돼. All you have to do is fix the door. 그리고 all you have to do is 다음에 동사 원형이 나오는 게 또 포인트니까 이거 기억하시기 바랄게요. All you have to do is 나를 그냥 기다리기만 하면 돼. Wait for me. 나만 기다리면 돼. All you have to do is enjoy your free time. 그냥 너는 그냥 너의 자유시간을 즐기기만 하면 돼. 항상 이 듣기만 해도 너무 좋죠. 그래서 all you have to do. 네가 해야 될 모든 것은, 즉 너는 뭐뭐만 하면 돼라는 거죠. 그렇죠? 이거 꼭 기억하시고요. 세 번째입니다. 문을 이제 고치는데 정말 쉽지가 않았던 겁니다. 그래서 겨우겨우 겨우겨우 문을 고친 거여서 제가 겨우 문을 고쳤어요. 이거 어떻게 할까요? 겨우 뭐만 하다. 3, 2, 1. 아, 정답은 I managed to fix the door 입니다. I manage. 원래 manage 하면 보통 이제 뭐 관리하다, 뭐 이런 management, 매니저 이걸로 많이 알고 계시죠? 근데 manage to라고 하면은 뭐 가까스로 뭐뭐 하다 이런 의미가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I managed to fix the door. 그러면 제가 가까스로 제가 문을 고쳐냈습니다. I managed to start a business. 제가 그 사업을 가까스로 시작을 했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manage to 가까스로 뭐뭐 하다 이렇게 쓰시면 된다는 거. 네 번째입니다. 아, 이제 문을 고쳐야 되는데 그러니까 할까 말까 할까 말까 하다가 아이 그냥 해버린 거여서 제가 결국은 문을 고쳤어요. 결국 뭐뭐 하게 되다. 이거 어떻게 할까요? 우리 가끔씩 그럴 때가 많죠? 결국엔 뭐뭐 하게 되다. 내가 결국에 문을 고쳤다. 3, 2, 1. 정답은 I ended up fixing the door 입니다. 자, 여기서 포인트 바로 end up ing라는 패턴이에요. 결국 뭐뭐 하게 되다라는 의미거든요. I ended up calling him. 나는 결국 그에게 전화를 했어요. I ended up cleaning my room. 저는 결국은 제 방 청소를 했습니다. 그래서 end up ing, 결국 뭐뭐 하게 되다. 다섯 번째입니다. 아, 대망의 다섯 번째. 결국에는 그 어려운 일을 해낸 겁니다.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한 거예요. 그래서 아, 제가 문 고쳐준 거에 대해서 어떻게 제가 감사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이거 어떻게 할까요? 제가 어떻게 감사의 말씀 드려야 할지 모르겠다. 3, 2, 1. 정답은 I can't thank you enough for fixing the door 입니다. 자, I can't thank you enough. 제가 충분히 감사할 수가 없다라는 거죠. 뭐에 대해서? For fixing the door. 그죠? 그 문 고친 거에 대해서 제가 충분히 감사를 할 수가 없다. 그 말은 아, 너무너무 감사해가지고 제가 이렇게 어떻게 더 감사를 표현할지 모르겠다는 거죠. 너무 그만큼 이 감사함의 의미를 굉장히 표현을 한 거죠. 그래서 제가 충분히 감사를 못하겠다라는 거예요. 이게 뭐 직역하면 좀 이상하지만, 그래서 제가 어떻게 말씀드려야 할지 모르겠다는 거죠. 우리말로 이렇게 좀 의역을 하자면. 아시겠죠? 네, 그래서 오늘 fix the door를 가지고 자, 이제 여러 가지 다섯 가지로 꺾어 봤습니다. 이거 우리가 일상에서 유용하게 다 쓸 수 있는 표현들이죠. 이것도 꼭 기억하시다가 활용해 보시기 바랄게요. Alright, thank you for watching. See you next time. Bye bye.